초년에 돈 지지리도 없다가 말년에 돈 쌓아두고 사는 사람 다 팔자예요. 그, 근데 없이 살던 근성이 있어가지고.
약간 <laughs>
셋 다 머리가 좀 잡히는 거?
초점 잡히나?
이제 잡혔다.
근데 좀 천천히 잡혀. 짠! <laughs>
언니 주사 안 맞아?
어, 너 주사 맞아?
네. 아, 다 같이 하실래요? 네네네네. 아, 맞다. 내가 어차피 제가 오늘 일부러 카드를 안 들고 와서.
카드를 안 들고, 아, 일부러 안 들고 왔다고?
아니, 카드 까먹고 안 들고 와가지고.
안 맞아도 된대?
주사 저번에 효과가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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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실. 오늘 고기를 먹어서 미나 언니가
치실을 써야겠다.
스무 개 다 낀 것 같아요. 대장. 이거 들고 포즈 취해줘요.
이거 두 분. 왜 때려요? 열받게 하지 마. <laughs> 어디 가세요?
지금 우리 심리 상담하러 가고 있어요.
오, 심리상담. 지금 누구의 심리가 궁금해서 상담 받으시는 거예요? 아, 아이고, 왜 이러시는 거야? <laughs> 카메라를 꺼야겠군. 오, 귀여워. 간판 봐. 데이트 코스.
색이 두 개거든요. 빨간색, 초록색.
저라고?
이 색.
이 새끼.
와, 되게 넓다.
그때 악몽이.
항상.
빠양.
무슨 생각하고 계세요?
아무 생각도 안 해요. <laughs> 그만 찍어야겠다.
여기 너무 예뻐. 와우. 이렇게 보면 병원처럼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되게 따뜻한 느낌이 나요.
이거 성격 유형 검사랑 상담 이십 분이랑 아메리카노 이거 이는 삼만 오천 원짜리 해.
어. 어. 어.
여기 일 번 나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융통성이 없다는 소리를 종종 듣는다. 아니면 일 번 전혀 그렇지 않다. 오 번 매우 그렇다까지 굉장히 직관적으로 생각해서 답을 내리면 되는데 여기 초록색 한번 채우면 돼.
어.
일 번에 답.
좋겠다.
끝!
이건 뭐야?
이제 계산하셔야죠. 계산 중인 밍텐도.
암산 안 돼요, 암산?
네, 안 돼요. 저 문과예요.
문송합니다.
아니, 공간 찍으라고.
이거 제 거예요?
다 똑같아서 우리 서로 핸드폰을 못 찾습니다.
옙.
항상.
막 무서운 사람도 있, 막, 막 갑자기 총으로 쏴서.
최근에 미드 뭐 봤어?
아.
맞아, 오늘 꿈 막 서로 죽고 죽이고 쫓고 쫓기고 막 이러는 꿈 꾸고 나 항상 그런 꿈 꿔.
불안해서 그런 건데 그거는?
그러고 일어나서 다시 자서 연애하는 꿈을 꿨는데 기억이 안 나.
미나 언니 소리 못 들었어요? 자다가 아, 혼자 막 이불 걷어차더니.
언니 원래 잠꼬대 많이 하잖아.
그지? 많이 하지. 고개를 절레절레 하셨는데.
그 민, 그 미나 씨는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것저것 깨작깨작 잘하는 게 많아요. 다양하게 일 벌리는 것도 잘하고 넓은 만큼 깊이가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점. 네. 근데 예술적인 감각도 되게 높게 나왔어요. 뭐야, 미나 씨는 남들 밑에서 일하는 거나 내 거 하는 거나 고만고만한데 굳이 보면은 나는 프리랜서로 뛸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쪽 같은 경우를 보면은 남들 밑에서 통제받는 거를 그다지 선호하지 않아. 근데 현지 씨는 그 뭐냐?
왜요?
음, 어릴 적 트라우마를 아직까지도 지금 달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져요. 어, 현저하게 높을 정도로. 사람들을 되게 좋아하는 동시에 혐오해요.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동시에 싫어해요. 아, 이, 이분
어, 슬퍼.
휴지랑 다 줄까?
음, 근데 아직까지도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꿈에도 나오고 그러네. 그쵸? 음. 어, 나 이, 이거 유튜브로 써야 되는데 너무 처진다. <laughs> 유튜브 텐션이 아닌데 살짝 올려볼게요. 미나 씨 같은 경우는 일처리 되게 깔끔하게 야물딱지게 잘하는 사람. 감정 기복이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에요. 되게 한결같죠. 원래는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이에요. 근데 본인이 컨트롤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욱하는 성질을 갖고 있는 본인이 알아요, 그거를. 그래갖고 통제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라고 보여줘요. 어이구, 자기의 이미지 관리를 되게 잘하는 사람이다 들어요. 그래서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 사람이랑 놀든 저 사람이랑 놀든 본인 그 뭐지? 그 색깔이 있어요. 거기서 잘 조리개 잘 섞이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요 사람은 못 섞여요. 어, 어디 가든 본인 성깔이 나오는 사람. 이쪽은 본인만의 예술 세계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예술 세계가 있어요.
네.
둘의 예술 세계를 서로 이해해 줄 수 있어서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요, 여기 고집 부리면 장난 아니거든요. 그 진짜 근데 감정 점수가
그것도 <laughs> 약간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또 뭐 때문에 불안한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이런저런 걱정들?
음, 또 미나 씨의 성격적 그래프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평화를 추구한다는 점. 음, 그래서 잘 안 싸우려고 그래요. 어, 시비를 여기가 거는.
아, 근데 이런 거 뭐야?
어, 괜찮아요.
뭐, 돈을 좀 오래 벌고 싶거든요. 늦게까지.
초년에 돈 지지리도 없다가 말년에 돈 쌓아두고 사는 사람 팔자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괜찮을 거예요. 근데 없이 살던 근성이 있어가지고 음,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돈 쌓아두고 살 사람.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많이 쌓아두고 살 사람이 뭐, 뭐만
오. 옆에 열심히 붙어 있어야겠다.
아, 진짜 그러셔야 돼요. 아니 진짜로.
저는 못 모아요, 근데.
제가 못 모아, 못 모아. 저는 미나 씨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미나 씨 잘 부탁드릴게요.
네. 갑자기 붙으시는 거예요?
미, 미나 씨 라인 탈라고요.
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